안녕하세요. SGM 그룹에서 작은 거인을 맡고 있는 윤은주 대리점장입니다. 어, 저는 십 년 동안 치과에서 일하는 치위생사였습니다. 어, 인셀덤 만나기 전에 치과에서 받았던 급여보다 지금 인셀덤을 만난 급여는 한 네다섯 배 정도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인천에서 팔 년 동안 같이 근무한 친구 얼굴이 너무 예뻐져서 인스타 보고 제가 먼저 연락했습니다. <laughs> 친구가 왜 이렇게 예뻐졌냐고 했더니 인셀덤 사업을 한다고 해서 접하게 되고, 어, 저도 화장품을 먼저 접하다가, 어, 제가 예뻐지는 걸 보고 신랑이 먼저 사업을 권유했습니다, 저는. 네, 제가 먼저 사업을 하다가 신랑도 시스템에 계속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강의를 듣다가 신랑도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현재 저희는 전라도 광주에서 부부 사업가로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인셀덤을 만나고 제 자신을 찾아서 아이들에게도 많이 유유해지고 조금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심도 많아지는, 어, 그리고 어딘가에 나서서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광주 본점에서 앞에 나서서 사회도 보고 있고 성격적으로도 많이 밝아진, 밝아진 것 같아요.